무서운 이야기. 옆방에 사는 사람이 이상해. 예전에 대학 때문에 지방에 자취를 시작한 친구한테 전화가 왔다. 무지 늦은 시간이었지만 오랜만에 온 전화라서 잘 때까지 꽤 오래 즐겁게 이야기를 나눴다. 단지 그 녀석이 했던 이야기 중에 한 가지 신경이 쓰이는 것이 있었다. 옆방에 사는 사람이 이상하다는 것 같다. 아침에 우연히 마주쳐도 인사를 안 하고 냄새도 심하게 난다고. 머리는 덥수룩하고 옷은 너덜거리는 꼴이 목욕도 잘 안 하는 것 같더라고. 하는 짓도 이상한 게 까마귀를 잡아 죽이거나 고양이 꼬리를 자르는데 동네에서도 유명한 미라고. 게다가 그 아파트 벽이 너무 얇아서 한밤중에 부스럭거리면서 뭘 하는 소리가 매일 들린다고 했다. 친구는 아직 직접적인 피해는 없었으나 지금으로서는 별 걱정은 없지만 기분이 나빠서 귀에만 닿는다면 빨리 이사가고 싶다고 했다. 그리고 그 후 친구는 살해당했다. 당연하게도.